우리 곰 세 마리 책 읽어볼게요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
아빠, 엄마, 아기, 이거,
이건 뭐야?
한거,
당근도 있네. 곰이 당근 먹나?
이거, 이거, 아빠,
와, 당근이 되게 많아요. 곰 세 마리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큰형 곰, 작은 형 곰, 막내 곰. 큰형 곰이 가장 크고 막내 곰이 가장 작아. 아, 이걸 보니까 형들이랑 내가 있는 거네. 자, 곰 세 마리가 낚시를 가요. 큰형 곰 낚싯대가 가장 길고요. 막내 곰 낚싯대가 가장 짧아요. 와, 물고기를 낚나 봐요. 낚자, 낚자. 고기를 낚자. 물고기 어딨지?
빼빼빼, 이거,
물고기. 맞아, 여기 있다. 큰형 물고기가 가장 크고요.
빼,
막내 물고기가 가장 작아요. 곰 세 마리가 당근을 캐러 가서 가고 있는데요. 큰형 곰모자가 가장 크고 막내가 가장 작아요. 뽑자 뽑자 당근을 뽑자. 당근 어딨어?
한,
당근.
이거,
큰형 곰이 가장 크고 막내 곰이 제일 작아요. 곰 세 마리가 이번에 물을 길러 가는데요. 역시 큰형이 제일 크고 막내가 제일 작아요. 영치기 영차 물을 길자. 지글지글 보글보글 요리를 하고 있어요. 곰 세 마리가 물고기 스프를 끓이고 있어요. 가장 많은 스프는 누가 많이 먹을까? 어디 큰형 곰이 많이 먹을 것 같은데. 막내 곰아 아기 곰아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라. 아, 오히려 아기 곰을 많이 줬어요. 많이 자라라고. 당근. 끝.
예.